안녕하세요. 준우스토리의 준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매국노, 그 역적의 끝판왕, 그 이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완용은 그 본관은 우봉으로 자는 경덕, 호는 일당이었으며 창씨 개명 후에 그의 일본 이름은 니로이에 칸요, 그리고 즉위 전에 자기는 후작이었습니다. 특히나 그는 다른 친일파와는 다르게 그 민족반역 트리플을 달성하였는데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의 을사오적, 천구백칠 년 정미칠조약의 정미칠적, 그리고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조약의 경술국적에 모두 올라와 있는 유일한 인물로 아주 그냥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에 있어서는 한 차원 높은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본래 그는 서울역 근처인 약현에 살고 있었는데 헤이그 밀사 사건으로 인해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키고 정미 칠 조 체결에 앞장선 일로 인해서 조선 민중들의 분노는 극에 달하게 되었고 그의 집과 조상의 신주까지 불태워졌습니다. 이후 신변의 위협을 느낀 그는 일본인 거주지역인 외성 구락부나 장교동, 저동, 인사동을 전전하다가 결국 천구백구 년 종현성당, 오늘날의 명동성당에서 벨기에 총영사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을 하다가 이재명 의사의 암살 시도를 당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같은 해 천구백구 년에 있었던 안중근 의사의 이토 히로부미 저격처럼 그 암살에 성공하지 못해 조금 아쉬웠었는데, 근데 다행히 이완용은 이재명 의사의 거사로 인해서 꽤 많은 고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당시 칼에 맞은 이완용은 당대 최고의 흉부외과 일본 의사들이 총동원되어 그 사실상 죽은 것과 다름없는 그의 몸을 겨우 살려냈는데, 근데 이재명 의사의 그 칼에 묻어있던 세균들에 의해서 그 균들이 폐에 전이가 되어 폐렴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특히 그는 겨울철이 되면 그 통증이 더욱 심해졌는데요. 막강한 권세와 엄청난 부를 가진 그는 일본 의사들에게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고 치료를 하기 위해 노력했지만은 그의 병은 낫지 않았습니다. 나날이 쇠약해져가는 몸 상태와 다르게 그의 재산은 반대로 나날이 늘어났습니다. 그는 죽어가는 와중에도 나라 팔아먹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는데 대표적인 예가 천구백이십일 년 칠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일제 총독이었던 사이토 총독에게 그 조선 왕궁 창덕궁을 일본 왕실의 별궁으로 만들자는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이 년 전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고, 같은 해인 천구백십구 년 구월 이일 서울역에서 독립운동가 강원규 선생님으로부터 폭탄 암살로 죽을 뻔한 일을 당해서인지 사이토 총독은 이완용의 제안을 거절하기도 했습니다. 이완용은 죽기 전에 소유한 부동산만 일억 삼천팔 명에 달했다고 하는데, 참고로 서울의 면적은 약 일억 팔천삼백만 평입니다. 시간이 흘러 해방이 되고 천구백구십 년대 친일재산조사위원회가 이완용의 후손으로부터 환수한 토지는 공시지가로 칠천만 원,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았는데요. 일제로부터 받은 재산만을 환수재산의 대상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완용의 집안의 경우 경술국치가 일어난 천구백십 년 당시 이완용 재산은 지금의 가치로 이백억에 해당하는 백만 원을 갖고 있었는데 천구백칠 년 고종 강제 퇴위와 정미칠조약 대가로 받은 십만 원, 한일 병합 조약 체결의 대가로 받은 십오만 원을 받았지만은 사실 그가 재산을 불린 방식은 남달랐습니다. 일제로부터 직접 돈을 받는 방식보다는 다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무상으로 빌린 국유지를 제삼자에게 팔아넘기는 파렴치한 수법으로 그 막대한 수익을 올렸는데 주로 군산, 김제, 부안 같은 비옥한 논을 집중으로 땅을 매입하였는데 일제 초기 이완용이 보유한 토지 규모는 여의도의 두 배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이완용은 이 토지를 천구백십오 년에서 십칠 년 사이에 일본인에게 처분하여서 그 현금을 보유하였고 이 현금을 바탕으로 사치놀이를 하였습니다. 이완용의 증손자인 이훈정 씨는 천구백구십이 년 조상의 땅 찾기 소송으로 서울 서대문구 일대의 땅을 되찾은 뒤에 캐나다로 이민을 갔습니다. 현재 그는 사망하였는데 캐나다로 이민을 간 그 일가를 제외하고 나머지 이완용들의 후손들은 대부분 재산을 탕진하고 어렵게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